회장님 들어오십니다 하는 소리가 이렇게 나는.
Taylor's used to it. Hi, Taylor.
예.
네.
왜?
맞습니다. 그게 저도 그렇게 화제가 될 줄은 진짜 몰랐는데
그게 바로 진짜 어떤 멋진 부분이에요. 이게 화제가 될지 모르는 게 이게 아, 유진이 약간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거 아니죠, 여러분? 여러분도 이런 얘기하면 무서운 거 아니죠?
되게 화제가 됐더라고요.
네.
근데 그게 되게 엄청 예전에 제가 네, 엄청 예전 일이에요.
그랬다면서요. 네.
그래서 저도 사실 그 상황 자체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래서 저도 그거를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이게 뒤에 어떤 소리가 나는 거지?
네.
근데 그게 자세히 들어보면은 회장님 들어오십니다라고 정확히 나오지는 않아요.
그치. 아, 그래요?
네.
그 왜 우리 모두는 그렇게
<laughs> 근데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누군가가 들어온다는 거는 맞긴 한데 이게 왜냐면은 이게 팩트를 살짝 짚고 넘어가자면 이게 또 좀 처음 얘기하는 거긴 하지만 이게 한 3, 4년 전 라이브 방송이긴 한데 이게 그땐 회장님이시지 않았는데 그게 회장님 들어오십니다라고 할 일이 없는.
아. 아, 유추 많네. 네. 아, 그렇구나.
<laughs> 네.
그래서 우리가 괜히 더 그렇게 되는 게 있나 봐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 네.
앞으로 이런 거 약간 되게 캐주얼하게 툭툭 풀어주시는 것도 재미가 있을 거예요. 워낙 멤버분들이 각각이 다 유명세가 있고 이야기거리가 많으니까.